개뿔 팔리지도 않는 말굽이 겁나게 달렸네요. <laughs> 팔리지도 않는 말굽. 말굽, 말굽, 말굽. 야, 떠그랄. 떠그랄. <laughs> 말굽. 야, 한 4, 5kg 나오겠다. 어? 근데 얘는 유생인데요. 저 위에는 커. 저기 위에하고. <laughs> 말굽 잔치네, 말굽 잔치. 근데 신기하게 뒤에 잔나비 불로초가 달렸어요. 잔나비 불로초가. 이거 봐, 말굽. 이거 봐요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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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말굽 안 따? <laughs> 안 따, 안 따. 팔리지도 않는 말굽. 가야겠다. 잘 살아라, 이 녀석들아. 항암률이 80%라고 니네 안 산대, 형님들이. 어? 왜 말굽으로 태어났어? 어? 상황버섯으로 태어나지. 상황버섯은 96.7%인데. 이 새끼들아. 자, 갑니다.